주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큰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실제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 누군가 나를 도와줘서 큰 힘이 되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주님의 종의 조력자가 되시고 주님의 종의 동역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일에 크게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또 성도 간에도 어려운 상황에 처한 성도가 있다면 서로 도와주고 힘이 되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주시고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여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바울을 도우셨는가? 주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 살펴보므로 큰 은혜가 임하는 복된 시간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첫 번째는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신다고 했습니다. 십팔 절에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라고 말씀을 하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주신다는 거예요. 모든 위험으로부터, 모든 환난으로부터, 모든 핍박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그 믿음 보시고 나를 모든 위험으로부터, 모든 악한 일에서, 모든 환난으로부터, 핍박으로부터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악한 일에서 건짐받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일 두 번째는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십니다. 십팔 절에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나를 천국에 들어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온갖 위험으로부터 또 모든 악한 일로부터 건져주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천국에 들어가게 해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 가운데 한 사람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다 천국 가는 복을 누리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봅시다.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천국 가게 하십니다.
이렇게 말하면, 아니 하나님이 나 이미 천국 가게 하셨잖아요. 이미 예수 믿고 있잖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을 계속해서 그 복을 누리게 하실 것을 약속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끝까지 우리가 믿음을 지킬 때 구원이 나의 것이 됩니다. 지금 내가 예수님 잘 믿고 있어도 우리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나면 끝내는 그 복이 내 것이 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우리 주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사 믿음 잃지 않게 하시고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천국의 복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천국에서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같이 봅시다.
아멘.
천국에서 만납시다.
천국에서 만납시다.
우리 천국에서 만나면 얼마나 반가울까요?
아멘.
여기 있다가 서울 가서 어쩌다가 만나도 반가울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해외에 가서 해외에 한국 사람 만나면 반가울까요? 안 반가워요? 반갑죠. 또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저 사람이 예수님 믿는데요. 근데 나도 예수님 믿어요. 그 사람 반가워요? 하나도 안 반가워요? 반갑죠. 한 번도 안 만난 사람인데 괜히 그냥 오래 사귄 사람처럼 마음이 푸근해지고 반갑잖아요. 너무 좋잖아요. 천국에서 우리가 이렇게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엄마나 우리 임 목사님 어디 갔대? 허허, 그렇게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저도 천국 가야 됩니다.
아멘.
천국에서 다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천국에서 만나게 해주시겠대요. 천국 가게 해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나를 천국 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단순히 자신을 위험으로부터 건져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천국에 들어가게 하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위험에서 건져주실 뿐만 아니라 자신을 어디까지 들어가게 하신다고요? 천국까지 들어가게 하신다는 걸 믿고 있었어요. 우리에게도 이러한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믿는다고 병에 안 걸릴까요? 예수님 믿는다고 사고 안 당할까요? 예수님 믿는다고 어려운 일 안 당할까요? 예, 다 세상 사람들 겪는 거 우리 다 겪게 되어 있습니다. 목사님, 그럼 뭐 하려고 예수님 믿는다요? 똑같구만. 예수 믿어 병 걸리고 예수 믿어 사고 당하고 예수 믿어 어려운 일 만나네? 그럼 뭐 하려고 예수님 믿는다요? 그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그러면 왜 우리가 예수님 믿는 거예요? 병 안 걸리려고? 아닙니다. 어려운 일 안 만나려고? 아닙니다. 부자 되려고? <laughs> 아닙니다. 부자 되려고 예수 믿는 거 아닙니다. 만약에 부자 되려고 예수 믿을 것 같으면 여기 있는 사람 다 뭐 되어 있어야 돼요? 부자 되어 있어야죠.
그러나 우리는 영적인 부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럼 왜 우리가 예수 믿는 거야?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 믿는 거야.
아멘.
출세하기 위해서도 아니고요. 직장 얻기 위해서도 아니고요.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도 아니에요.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님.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육적인 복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목적이 예수님 믿는 목적이 천국 가기 위한 것이다 그런 뜻이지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의 복, 자녀의 복, 생업의 현장의 복 필요 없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런 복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삭이 그의 농사에 몇 배 거뒀어요? 백 배 거뒀죠. 하나님 그런 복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그것이 목적이 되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어떤 분은 건강을 엄청나게 챙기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새벽에도 운동은 다니는데 새벽 기도는 안 나오는 분이 있어요. 비 오는 날도 운동 다녀요. 근데 교회는 비 온다고 안 오는 분이 있어요. 건강을 더 중요시 여겨야 돼요. 예수님 믿는 거 더 중요시 여겨야 돼요. 예수 믿는 거 더 중요시 여겨야죠.
아멘.
교회 일이 있고 세상 일이 있어요. 뭐부터 하는 게 맞아요? 교회부터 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에요.
아멘.
특히나 중직자들은 교회 일이 우선돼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내 일을 팽개쳐라, 내 일 하지 말아라, 일하지 말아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내 일을 충실히 하고 성실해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일이 있고 내 일이 있으면 우선 하나님의 일부터 하고 내 일 하라 그런 뜻입니다. 내 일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세상 사람보다 더 부지런해야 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아멘.
더 성실해야 됩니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더 우선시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내 할 일은 내팽개쳐놓고 하나님 일만 한다고 교회만 와 있으면 맞아요? 틀려요? 그거 맞는 거 아니에요? 교회만 와서 매일 살아. 그리고 자기 일 안 해. 직장도 안 나가. 맞아요? 틀려요? 그건 틀린 겁니다. 하나님의 일 우선하라고 했다고 해서 내 할 일을 안 해도 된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과 내 일이 똑같이 중요한데 먼저 할 일이 있다고 말해요. 그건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해야 돼요.
아멘.
오늘도 주일이죠. 하나님 만나러 왔어요. 우리 지금 일하고 있어요. 하나님 만나러 왔죠? 그럼 왜 왔어요? 하나님 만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더 중요하다고 말이에요. 그러나 평일에는 교회에 와 있어야 돼. 내 삶의 터전에 열심히 일해야 돼요. 삶의 터전에 열심히 일해야 맞죠. 교회에 와가지고 혼자 우두커니 앉아있어. 내 일은 내팽개쳐놓고. 그 말이 안 맞죠.
하나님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내게 주어진 일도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부지런해야 됩니다. 왜요? 주님 일도 잘해야 되고 세상 일도 잘해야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부지런해야 돼요. 다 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 일도 잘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일도 잘하시기 바랍니다. 내게 주어진 생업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해야 그것이 잘 되는 것이지, 내 할 일 하나도 안 하면서 잘 되기를 기다리고 있으면 하나님 복 주셔야 안 주셔요? 복 안 주십니다. 내가 식당을 경영하는 사람인데 음식을 하나도 준비 안 해놨어요. 근데 손님들이 몰려와요. 그러면 식당을 운영할 수 있어요, 없어요? 운영할 수가 없죠. 미리 준비를 딱 해놓고 손님이 오면 바로 그냥 딱 차려내야 그게 식당 운영하는 방법이지, 손님이 오면 그때서야 재료 챙기고 있고 그러면 돼요, 안 돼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 손님 잠깐만 기다리시죠. 나 시장에 좀 잠깐 갔다 올게요. 말이 맞아요, 안 맞아요? 말이 안 맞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내게 주어진 일도 잘 감당하고 또 주님의 일도 잘 감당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십팔 절의 천국은 미래의 영원한 천국을 의미합니다. 이 천국은 로마 제국이나 지상의 혼란스럽고 고통스러운 상황과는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천국에는 더 이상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다라고 그랬습니다. 슬픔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천국에 가면 더 이상 아픈 것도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천국에 가면 건강한 모습으로 영원히 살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천국 가야 되는 것이고 우리는 천국 가는 복을 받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이라고 십팔 절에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송영으로서 서신의 마감을 나타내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송영이 뭐냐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걸 송영이라고 그래요. 이에 혹자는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은 추신의 성격을 갖는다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라고 십일 절에 말씀을 하죠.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저자이며 의사입니다. 그는 바울의 제이 차 전도 여행 때부터 바울과 더불어 활동하였으며 아시아, 예루살렘 등지에서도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로서 함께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특별히 그는 바울이 가이사랴 및 로마에서 옥중생활을 할 때에 바울의 주치 역할을 했고 또한 바울의 대필자로서 봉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을 하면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대필자로 수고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누가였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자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에 누가를 통하여서 바깥 세계를 접촉할 수 있었으며 또한 누가는 본서신 디모데 후서의 전달자였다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십일 절에 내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가를 데려오라고 하고 있어요. 마가는 바울과 바나바의 일 차 전도 여행 때에 동행하다가 도중에 예루살렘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런 연유로 바울은 이 차 전도 여행 때에 마가를 데려가기를 싫어하였어요. 그래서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갔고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구브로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 갈라선 관계였던 것이죠. 바울과 마가가. 그러나 바울이 로마 감옥에 투옥되었을 때에 마가는 바울과 함께 로마에 있었습니다. 더욱이 후에 베드로와 같이 로마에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마가는 당시 로마의 형편을 잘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로마 감옥에 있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마가를 불러오라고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하여 명령하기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라고 하면서 데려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나의 일이란 바울의 개인적인 일을 말할까요? 다른 것을 말할까요? 다른 것을 말하고 있어요. 복음 사역으로서의 일을 말하고 있어요. 내가 복음을 전하는 이 복음 사역에 누가 유익하다? 마가가 유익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가는 잠시 떠났다가 다시 돌아온 그러한 경우에 해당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잘하면 좋은데 중간에 떠났더라도 또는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안 하더라도 다시금 회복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 같이 회복되는 것이 은혜입니다. 회복되는 것이 은혜입니다. 우리가 실수도 할 수도 있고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다시금 회개하고 돌이키고 회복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아멘.
회복되지 않으면 그때는 방법이 없는 거죠. 다윗도 우리가 훌륭한 사람이다, 위대한 왕이다 그러지만 다윗도 뭐 한 사람이에요? 죄 지은 사람이죠. 우리의 아내를 범합니다. 음행죄 지었죠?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이죠. 그래서 음행죄도 짓죠. 살인죄도 짓죠.
그래서 그는 큰 죄를 지었지만 그대로 끝났다면 다윗은 위대한 왕이 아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침상이 눈물에 젖도록 회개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그를 쓰시고 그의 왕가가 계속 이어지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뭐가 중요한 거예요? 회개하고 돌이키고 회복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에게도 이 회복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같이 회복의 은혜를 입읍시다.
회복의 은혜를 입읍시다.
우리가 다 회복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바울은 로마의 상황을 잘 알고 있는 마가로 하여금 자신을 대신하여서 복음 사역을 감당하게 하려고 한 듯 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두기고는 바울 서신에 자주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바울의 충실한 동역자였어요. 몽탄중앙교회에 장로님이 계시고 권사님이 계시고 집사님이 계신데 그분들은 임희순 목사의 충실한 동역자였습니다.
아멘.
이렇게 훗날에 평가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에도 하나님의 종의 충실한 동역자였노라고 인정함을 받고 칭찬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몸되게 교회되게 하고 부흥케 하는 일에, 영혼을 살리는 일에, 지역을 복음화하는 일에 크게 쓰임받는 주님의 종의 동역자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쓰실 때에 나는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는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울의 충실한 동역자였던 두기고는 디모데가 로마로 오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디모데를 대신해서 에베소로 파송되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곁에 서서라는 말은 돕기 위하여 옆에 서 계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옆에 계셔요? 나를 뭐하기 위해서? 돕기 위해서 서 계시는 거예요. 이것은 앞절에서 바울과 함께한 동료가 하나도 없었던 것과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한편 힘을 주심은 능력을 부어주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도 능력을 부어주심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령님께서 공급하여 주시는 힘으로 주님의 일을 행하고도 남음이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봅시다.
아멘.
성령님의 능력 받읍시다.
능력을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능력 받으면 내가 못할 일도 해낼 수 있습니다. 왜요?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예수님이 주시는 능력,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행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없는 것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큰 도구로, 하나님의 큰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방법은 성령님의 능력 받는 거예요. 성령님의 능력을 다 받아서 하나님의 큰 일꾼 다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바울이 로마의 재판에 맞섰다라는 의미보다는 그의 변론이 성공적이었다라는 의미로 힘을 주셨다, 이렇게 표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라고 십칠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은 뭐뭐 하기 위하여로 시작하여서 하나님이 바울의 재판 과정에서 힘을 주시고 함께 하신 목적이 무엇이었는가를 알게 합니다. 선포된 말씀, 말씀을 케리그마라고 말을 하는데, 선포된 말씀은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과 부활에 관한 메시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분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이 죽으신 이유는 나의 죄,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제삼 일째 되는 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부활의 산 소망이 되셨습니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말하고 있어요. 그것이 선포된 말씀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선포할 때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또한 부활하심을 반드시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이 없었더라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돌아가시지 않았더라면 우리가 죄 사함 받을 수 없기 때문이요. 예수님이 부활하시지 않았더라면 나 또한 뭐 할 수 없기 때문에, 부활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 반드시 부활해야 맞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이 두 가지를 꼭 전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뭐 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합니다. 예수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라고 우리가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복음을 선포된 말씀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바울은 하나님께서 일 차 재판에서 풀려나게 하신 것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대한 해석으로 몇 가지 견해가 있는데, 로마 감옥에 일 차 투옥 후에 다시 석방되어서 로마 지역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게 된다는 뜻이다라는 견해가 있고, 로마의 법정에서 바울에게 자신의 신앙을 역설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는 의미다라는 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두 가지 견해 모두 나름대의 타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방 나라의 중심지였던, 당시 이방 나라의 중심지였던 로마 법정에서 말씀, 즉 케리그마를 선포했을 뿐만 아니라 일 차 투옥에서 풀려나 다시 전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십칠 절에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 이십이 절의 인용으로서 단순히 극심한 위험으로부터 벗어났다라는, 극적인 위험으로부터 벗어났다는 관용구로 쓰인 말입니다. 바울이 일 차 투옥과 재판 이후에 풀려났음을 의미합니다. 일 차로 투옥됐었고 그리고 재판을 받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다면 풀려났다. 그것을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온갖 위험으로부터 환난으로부터 핍박으로부터 건져주실 뿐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죠. 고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질병 때문에 어려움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물질 때문에 고통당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인간관계 때문에, 때로는 자녀의 문제로 인해 우리가 눈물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그 모든 상황 속에서 건져주시고 끝내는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신다. 내 곁에 서 계시면서 나를 도우시려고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악한 일에서, 모든 위험에서, 모든 환난에서, 모든 핍박에서 건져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결국은 천국에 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통하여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 같이 봅시다. 모든 악한 일에서 건짐받고 천국 가는 복을 누립시다. 모든 악한 일에서 건짐받고 천국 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할렐루야!